아, 기분 나쁘게 하시네 자꾸.
아,
아니, 난 내 대리를 왜 안 챙겨온 거야?
앵앵앵.
중력 형 저번에 차 뭐 했는지 기억 안 나?
어? 나 저번에 뭐였지?
저번에 차 4데크로 탈락했어.
잠깐만, 지난 회차 혹시 토너먼트 했었니? 안 했나?
뭐 악어도 기억을 잃은 거야 저번 회차?
지난 회차에 토너먼트 했었나?
악어도 저번에 기억을 잃었구나. 나도 기억이 안 나.
아 맞아. 아 지난 회차에 있었구나.
아니 저번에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요약 좀. 아니
그 너 아무 일도 없었어. 지난 회차에 우리랑 되게 사이 좋았었어. 기억 안 나?
아니.
맞아.
친하자며.
맞아 좋았던
아니야, 니 무슨 사기 당해가지고 니 소송 건다 했었는데?
사기를 당했다고
아, 뭔 소리야. 야 중력이 그 뭐냐 우리한테 그 뭐 다 봐준다고 좋은 관계 이루자고 중력이가 막 해가지고 우리가 감사하다고 했는데 중력이가 되게 약간 멋있게 말했는데 그때?
맞아,
야 그래서 내 팀이 누구였냐?
너 되게
야, 거기서부터 생각해야 돼?
멋있었잖아.
모두랑 팀이었어 형.
그 중력이 매 회차마다 기억 잃는 컨셉이잖아 맞지?
아.
중력이가 진짜 머리 안 좋아서 기억 못하겠어. 컨셉이야.
맨날 멋사가 기억
이번 회차도 기억 잃었겠지.
아, 그치.
제가 최대한 그 비비면서 막아볼게요. 영상 있고 1위가 있고 하니까.
그럼 나 누구야?
멋사님 들어오셨어요. 멋사님.
저거 완전 도라이네. 아니 아버님.
아, 네네네.
그 멋사 우리 집 와가지고 폭탄 뿌리려고 하는데 좀 어떻게 좀 해주면 안 돼요 좀 제발?
걔는 out of control이에요.
아니 내가 저번에 차까지 이해해줬잖아. 멍청한 척하면서 좀 보내라고.
멋사야. 멋사야 돌아와.
이 새끼 사람 아닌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나 이거 한 번 더 위협하면 그냥 바로 법정 연다.
근데 저거 악어님 국가 돈을 저렇게 막 쓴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지 돈을 얼마나 번다고 그 폭탄 막 뿌릴라 해. 핵 터지기 1초 전에 지랄한다고.
방송에도 안 나오잖아! 미친.
아, 나 악어랑 뭐 상황 짠 줄 알았네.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이 유튜버만 중요하냐고.
와, 레알로다가 진짜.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그래서 괜히 나한테 열등감 느낀다니까. 멋사 쿠키라는 그 점수 딸려가지고 진짜. 아, 빨리 막아줘 빨리.
내가 지금 저렇게 쳤잖아. 저렇게 하면 돌아온다고.
아 오케이.
입지를
멋사야 꺼져 빨리. 악어가 꺼지라는 말 못 들었냐?
중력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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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아주 강력한 악어 국가방인가요?
아 여기 없어.
강력하죠.
악어가 없다니까.
아 나 악어랑 통화하고 왔어. 악어랑 통화하고 왔어. 아 멋사야 딴 집 가서 터트리라고 핵폭탄.
형 그래도 유튜브 각 나왔어. 내가 <laughs> 효과 한 5개만 썼어.
터트렸어? 아 너 이 새끼 너 법정 가자. 안 되겠다. 너 이 새끼.
아 형 있는 거 다 쓰기 전에 5개로 넘어가자. 다른 데 써줄게.
뭐랬냐 지금?
아 5개로 넘어가자고. 있는 거 다 쓰기 전에 진짜.
와 이 새끼 진짜 적반하장이네. 야 누가 네 집에 야 갑자기 일어났는데 네 집 앞에 물 다 뿌려놓고 오줌 누가 싸놨어. 괜찮아? 기분 좋아?
어제 우리 집 아니야. 월세야.
야, 네가 치워야 되잖아. 어쨌든.
그럼 네가 치워야 되잖아 어쨌든. 그 사람이 어쩔 너 한 번 더 까면 경찰서에 신고하면 또 뿌린다 이러는데 괜찮아 그거?
나가셨어요.
도망가셨어요.
아, 진짜 지랄만 맞춰하고 나가는 거 봐. 아, 나 죽이고 싶다.
형이 뭐야?
아니 악어야.
악어님 지금 중력형이 폭탄 5개 터트린 걸로 뭐라 하는데 지금 어떡할 거야?
아니 악어야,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닥쳐 미친놈아.
아니 나보고 뭐라 더 터트리기 전에 닥치라는데? 이걸로 이 정도로 넘어가라는데 와, 뭐라는데?
뭐라는 줄 알아 방금? 그 너네 국가에 지금 5개밖에 안 터쳤는데 가만히 있을까요 이러는데?
아니 그 내가 통화방 갔을 때 뭐라 했는 줄 알아? 안 닥치면 더 터트려 버린다는데? 이 정도에 만족하라고? 사이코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악어 이게 맞냐고?
유튜브 되고 있네. 모든 국가에 폭탄 5개씩 쏴봤습니다.
아 그러면은 중력형이랑 악어님, 남봉님 국가 조용히 들어와 보세요. 제 개꿀잼 갖고 보여드릴게요. 한마디도 하지 마봐 들어가서.
뭐가 중력이 국가?
아니야, 남봉님 국가방.
남봉이.
어 들어왔어 리타.
오케이,
남봉님 국가. 오케이 조용히.
뭐지? 여보세요? 목소리가 나만 안 들리나? 나 소리가 안 들려 잘. 뭐지?
봉씨 그 집 한번 확인해봐봐.
왜?
멋사가 폭탄 테러 했어.
아 멋사가 갑자기 뜬금없이 남봉님 국가 통화방 들어와서 죽닥치고 있어보라고 해가지고 들어와 봤거든? 저지랄하고 있네?
전쟁 시간 전에 테러 가능?
그 밖에서 하면 된다던데?
우리 집도 당했어 남봉님.
진짜죠?
봉씨 나도 당했어. 당했는데 뭐라는 줄 알아? 5개밖에 안 터뜨렸으니까 안 닥치면 더 터뜨려버린다고 협박당했어. 해적왕님! 해적왕님! 멋사가 우리 집 와가지고 폭탄 터트린 다음에 안 닥치면 더 터트려버린다고 협박하길래 내가 악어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않냐 이러니까 갑자기 멋사가 남봉이 통화방으로 부른 다음에 빙 링크냐 런치 텍스트 한 다음에 남봉이 집 다 터트려가지고 지금 남봉님이랑 지금 폭탄 대전하고 있는데 형도 껴가지고 하실?
뭔 개소리야!
그러면 쓸데없어.
그러면 그냥 각성 배워도 되죠. 형 근데 말렙 뭐뭔데요? 말렙 스킬?
나 신격화랑 습격.
아 그럼 습격 무조건 맞음. 신격화 개쓰레기임. 절대 쓰지 마세요.
그럼 습격 배운 기념으로 중령님네 가서 한번 쓰죠.
이 뭔 개소리지?
<laughs> 이거 근데 근력 저 각성 스킬 배울 사람 저밖에 없죠, 님들.
해봐 하면 만득님밖에 배울 사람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배워야 되겠다. 혼자만 가진 스킬에 대한 로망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득이 그거 개사기예요.
아니 근데
개사기라고 하는 건 다 별론데.
아 근데 진짜 사기임 저거. 저거 30초 지속이거든요. 약간 30초 청룡 궁이라 생각하면 돼.
아니 근데 습격 배운 사람이 있어 지금?
아니요?
없을 것 같은데.
없을걸요?
핑맨님밖에 없어요.
최초의 습격 배우러 간다.
왜요, 러플 왜요?
그 습격 있잖아요.
네.
그 습격이 써져요. 안 배워도 써져요.
아, 레알?
그냥 써줘요.
그냥 써져요. 각성 스킬 안 배워도.
시습격. 안 나갔네?
네?
어, 나가네?
네, 나가줘요.
팽이님, 나 마크에이지 세계관 부술 수 있는 버그를 발견함.
뭔데요?
아, 보상 제대로 줄 건지 딱 말하고 해요. 지금 녹화 중이니까.
아, 제대로 좀, 제대로 좀.
지금 현재 각성 스킬을 지금 배우지 않아도 모두 쓸 수 있음. 나도 방금 습격을 썼음. 지금 네, 지금 그 모든 배우지 않는 그 스킬도 시민분들이 다 쓸 수 있다고 하거든요.
맞음.
저희 오늘 피해 검문 모든 사람이 쓰고 모든 사람이 습격과 역린 뭐 이런 거 다 쓸 뻔했거든요.
오류 보상은 진심이 담긴 박수 갈채입니다.
오케이, 악용함.
아, 레벨 하나 인정?
오케이. 아, 요즘 한 개로 누군 보스 몬스터 무슨 20개씩 주던데. 에이, 3개 주세요.
오케이, 3개.
인정. 솔직히 3개 정도면. 근데 저거 공지를 하던가 근데 고쳐야 되지 않음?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 몰래 쓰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아마 각성 스킬만 써질걸요?
아, 지금 각성만 안 고쳐진 거임?
네, 각성만 지금 그 limit가
잠깐만, 내가 한번 해봄. 시연화. 어, <laughs> 나가는데요?
모임?
잠깐만.
예, 피해 검문 써봐요.
피해 검문. 어, 왜? 피해 검문 왜 안 돼? 잠깐만. 안 되는데? 피해 검문은 안 되네?
민첩만 뚫려 있는 건가?
어, 좀 스킬이 몇 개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네 지금 보니까. 어허. 신수의 힘. 왜 안 되지?
아, 그 해당 스탯이 100이면 그냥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신수의 힘.
중력님 안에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시습격. 습격 나는 써지는데? 아, 나 아픈데? 와, 신수님 너무 역겨운데?
중에
와, 신수님 최초 공개 미쳤다. 와, 달다! 아, 조회수 오르는 느낌! 조회수가 올라요! 아, 달아! 형님, 그 조회수도 잘 먹고 가겠습니다. 야, 나하고 국가 왔어.
왔어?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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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예술 폭발이 다 보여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술 폭발이 다 보여줘.
우리 뺏기기 전에 터트려.
기다려, 기다려.
어, 왔는데?
앞에 있는데?
뭐해?
아, 나 꼈어.
아, 여기서 안 닿을 것 같은데, 폭탄 거리가?
다 왔는데 우리 남봉?
아, 뒤에 못 산대?
어디?
야, 폭탄 깔아줘! 빵빵! 빵빵!
뭐야, 죽었는데, 너구리?
빵빵빵빵빵!
뭐야?
빵빵! 아고국가 다 터져요! <laughs> 아고국가 너무 잘. 와, 죽었다. 와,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애조강님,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아, 나 전쟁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가 폭탄 한 세트 반을 <laughs> 악어한테 뺏겼거든요.
뭐 하다가?
지하
근데 아, 저거야, 너 부르는데? TNT 100개 누구 거냐고?
악어 지하 얼음, 아, 그 저거 봉씨 거임, 봉씨 거.
왜요?
어?
그만, 그만 뺏겨.
저거 뭐냐?
인과응보잖아.
아니 아가씨 이건 진짜 아니지. 왜 나야?
선을 넘어버린 거야.
아니 멋사가 먼저 시작했잖아 솔직히.
아니 나는 멋사는 방송 재미를 위해서 했다고 생각해.
나도 근데 나도 멋사 존중해.
악감정 없어.
나도.
진짜로.
아니야. 하지만 악어님 입장에서 봤을 때 멋사는 어느 정도 잘못이 있다고 생각해. 나는 악어님 그치?
멋사 저 새끼 잘못했지.
그치.
그래, 그거 왜 악어님 잘못했다는 네가 뭔데 멋사 잘못 안 했다 그래.
그래.
아버님 기분은 좀 풀리셨어요 다들?
아, 솔직히 너무 재밌긴 했어요.
내가 내가 여기서 또 쳐들어가면 서로 감정만 더 상하고.
아 근데 아저씨가 진짜 제대로 된 왕이네.
이게 몇 개 날리셨어요 여기 근데?
30개요.
아버님 난 진짜 난 녹화까지 했어. 나는 5개 던졌어 나는.
승철아 넌 닥쳐 그냥.
뭐 이 정도면 뭐 속이 후련하십니까? 멋사가 잘못한 그 죄가? 예.
아 진짜 근데 저 솔직히 저 악어님의 그 은덕에 진짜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너는 안 된다고 해도
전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마크 해야지면서 신호기 깬 것보다 저게 더 재밌었어요 오늘이 진짜.
나는 분이 안 풀려 악어야.
아 진짜
미친 새끼야. 너 때문에 지금 전쟁까지 걸리게 생겼는데 개소리야 너.
아 근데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오늘 재밌는 유튜버가 많이 뽑아주시네. 아 저 웃겨 죽겠다.
네, 행복했으면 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리타나 부수세요. 저희한테 괴롭히지 말고.
그러면 혹시 그 리타를 부술 때 악어님은 어떠한 행동을 하시나요?
아 그쵸.
저는 벌써 1억 받았어요. 안 쳐들어가는.
아 벌써 다 받아 먹으셨구나.
예. 근데 대신에 다른 국가를 쳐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마침 지금 중력, 남봉, 너부리가 이렇게 하셨는데, 근데 지금 저희 공격받았는데 사실상 여기선 너불, 중력, 남봉 중에 한 명만 죽치자는 생각으로 딱 한 명만 족쳐야 되지 않을까요? 시민분들 메꾸지 마세요.
4천이면은 그 오늘 농사하시는 거 이상이라서.
이거 전쟁.
악어 안 되겠다. 참을 수 없다. 이 분노 누군가에게 풀어야겠어.
만득 만득
만득 만득 만득 만득.
악어야, 나 참을 수 없어.
참을 수 없어? 뭘 참을 수 없어? 돈 준다는데 참아야지 이 새끼야. 4천만 원씩 준다는데 1억 2천이야 참으면.
참을 수 없어.
닥쳐. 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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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지마.
어디 누구한테 쏘려고?
오빠야 부탁할게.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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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박리타다 박리타. 박리타다.
미친 새끼 박리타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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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사야 분노해. 하나님 먹고
나 어그로 끌러왔어. 어그로 끌러왔어. 네. 방이타 태어날 거야. 방이타 태어날 거야. 야 지금 너네 침대방 못 보게 할게. 내가 못하게 할 테니까 내가 어그로 오지게 끌게. 지금 옮길 거면 빨리 해 지금.
위쪽에 다 페이크인데? 침대 없다.
아니 이거 마이너스 아 뭐야 180 좌표에도 해놨을 수 있어. 그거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 바깥에서 들어온다. 바깥에서 들어온다. 발견.
바깥에서 태어나서 우리
너보라 깨봐. 너보라 깨봐. 내가 지킬게. 깨봐. 깨봐 깨봐.
리타 왔다. 리타 왔다. 리타 왔다.
리타 컷 리타 컷.
가고 있는데 명강님.
아니 내 쪽으로 오지 말아볼래 이번에 한번? 내가 한번 해볼게. 나한테 오지마. 신호기 오지마.
어? 나무 깼다. 나무 깼다. 나무 깼다.
부쉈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침대를 몇 개를 깬 거야. 와. 아, 이 남봉이 잘했다. 침대 잘 찾았다.
잘 찾았어.
아, 이게 그 산 있지? 안 깎인 산 거기 안에 있더라고.
이제 악어 공격하자.
근데 이거 바로 가야 돼.
근데 지금 진짜 지금 바로 가면 가능.
근데 핑맨 형.
어?
우리가 오늘 악어님한테 우리 치지 말아주세요 하고 1억 2천을 줬거든 사실.
그냥 남봉하고 내가 쳤으면 좋겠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치면 우리가 쓰레기가 돼? 아니면 형 입장, 형이 만약 악어 입장이면 어떨 것 같아?
뭘 어떻게 했는데?
그러니까 남봉이랑 나랑 중력이랑 악어 국가에 <laughs> 폭탄 테러를 했어. 근데 그 악어가 먼저 폭탄 테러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퉁 치자. 그 대신 오늘 내가 니네를 안 칠 명분을 달라 이러더라고 우리한테. 근데 알겠다. 그 우리끼리 돈을 모아서 1억 5천을 주겠다 해서 1억 2천인가 줬어. 그 대신 악어가 우리를 안 치는 조건인 거지 그게.
나한테 일단 돈을 빌려주면.
그럼 만득이를 죽일까?
만득이를 죽인다. 내가 그 말 하려 그랬어. 만득이를 죽이는 건 어때 형?
야, 나 1국가 왔어. 어디야?
나 가는 중.
야, 만득이 1국가 칠 거지 1국가.
나 1국가.
1국가.
아, 오케이.
야, 1국가에도 사람 좀 있는데?
나도 그 침대에서 같이 자야 할 것 같은데?
자고 나 일단 난 전쟁권 좀 받아올게.
오케이, 난 벽에다 침대 깔았어.
일단
뭐야, 악어 치킨한테 갔는데?
1국까지 그거.
1국가. 근데 잠깐만, 나 한 번 죽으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나 템포 이해했다.
아니, 한번 신호기에서 빠져볼래? 한번 다 죽인 다음에.
나 피검.
오케이. 나 한번 깨볼게 그러면 지금.
와! 현무는 피검도 버틴다!
죽였다. 깨고 있어? 중력?
나 깨는 중.
내가 봐주고 싶긴 하거든.
아, 나 또 피검. 홍시 깨봐. 나 이제 막아줄게.
아니야, 나 지금 못 가. 이거 이 국가에서 계속 넘어와. 악어가 이 국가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러게. 자, 물어볼까? 아니, 악어씨.
예예.
그 공격하고 있는 거 맞아?
우리가 아니에요.
공격하고 있어요.
아니, 그 이국가 좀 사람 죽여봐. 우리 이국가 깰 뻔했는데 지금.
아니, 계속 부수고 있어. 야, 저기 내가 침대방 다 부수고 지금 다시 죽어가지고 가고 있어. 저기 침대방 수색조 있어가지고 침대방 지금 몇 번 부셔져서 걸어가고 있음. 지금 나 다시 도착해 가거든? 이번에 내가 침대방 할 테니까.
아니, 5분 안에 가능해요. 우리 악어님 못 믿으세요?
야, 한 번에 같이 밀자. 같이 밀자. 이국가 그러면.
그래, 차라리.
야, 기다려, 그럼 기다려. 야, 이거 야, 내가 진짜 나눠줄게. 우리도 좀만 떼주라. 열심히 했거든.
아, 우리 같이 해보자.
뭐야?
같이 해보자.
잠깐만.
야, 깨겠다! 야, 좀만 지켜줘봐! 제발! 아! 분신이 때렸어! 이 개또라이 새끼! 아, 지랄하지
분신이 분신했네.
아니, 분신이 날 죽였다, 날 쳐서 못 깼다니까. 이게 말이 돼?
하고 알아.
아, 밀어보자. 지금 같이 밀어보자. 같이 밀어보자.
오케이.
나 들어왔어. 나 완전국가 들어왔어.
야, 핑맨이가 여기 와 있는데 근데?
나야, 나 멋사야. 핑맨과 멋사야 그거.
핑맨이랑 같이.
왜 이국가에 왔어? 일국가 안 가고.
일곱 가에 지금 남봉이랑 중력 너불 있지.
일곱 가 깨는 중. 아, 좀만 지켜줘. 아, 좀만 지켜줘. 좀만. 아이고.
만득이 어디서 온지 방금 봤거든?
지하방이 어디 있는 거지?
와, 이거 지하야. 물밑에 지하 어디지 이거?
아, 근데
얘 물밑방이, 얘 물밑인가봐.
야, 내가 부셨어 미친.
깼어.
와, 바로.
야, 깨는 중, 이제 봐줘,
바로.
봐줘, 빨리 봐줘.
막 다쳐.
봐줘.
이게 막 다쳐.
아니야, 줄게.
준혁, 니가 나 죽여서 못 막아줘.
간다.
방갈. 이건 방갈해야지.
봉 가자.
오, 악어 스킬 개 아파요. 야, 일국가로 바로 갈게. 누나 일국가 좌표 좀 알려줘봐.
깨고 있다.
오케이.
먹었으면 내가 이거 안 찾게, 핑맨아.
나 못 먹었어.
1100에 150, 1100에 150.
나 거짓말 아니야. 못 먹었어.
못 먹었으면 그냥
꺼져야 되지 그러면 저기.
아이고. 아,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을 수도 있었는데 내가 그 인어 새끼처럼 찾아줄 거 악어? 악어 내가 먹었어. 악어 내가 먹었어. 찾았어. 바다 밑에 있어. 악어야, 네가 깼으니까 너 줄게. 걱정하지 마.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깨봐.
저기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잘 됐다. 잘 됐다.
이거는 이거 상도덕으로 악어가 깼으니까 악어 줘야 돼.
야,
아, 나머지 디디.
야, 우리 악어는 지켰어.
야, 깰 것 같아.
3, 2, 1.
아, 지야!
끝나. 와.
까비.
와, 나 진짜 개 잘했다. 와.
아니, 와, 근데 이거 저 분신 너무 얼탱이가 없는데 하고? 아니, 진짜 다 깼는데 분신이 뒤에 와서 날 쳤다니까? 이 미친 새끼가? 악어 봐봐.
아,
내가 그때 일곱 갈 깼잖아? 일곱 갈 깬 거 널걸?
야, 니네 너무하는 거 아니야? 미친놈들아!
야, 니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딱!
야, 뭔데?
야, 그건 너무하잖아!
야, 니가 더 너무해. 여보세요?
너 어떻게 나눌래?
아, 근데 난 솔직하게 딱 말해도 돼? 나는 박리타 갖고 박리타 괴롭히고 싶어.
그럼 박리타 오케이 낙찰. 그리고
내 생각은 그거야. 내 생각은 박리타를 내 쪽으로 데려와서 유튜브 각을 잡아야 되지 않나.
아, 박리타가 네 쪽으로 가면 근데 너 유튜브 안 올려. 아, 맞네. 아, 그니까 리타님 유튜브 각을 잡게.
난 딴 거는 사실 딴 거는 필요 없거든.
그럼 나 무기를 줘. 사용수 돌 줘.
그래?
와, 남봉이 착하네. 사실 안 준다고 하면 못 받는 건데.
그니까 남봉이 진짜 너무 멋있다.
왜 남봉이 깬 거라.
그니까 남봉이 왜 이렇게 멋있냐. 남봉이 그 신호기랑 네덜별이랑 이런 거 싹 다 가져가. 그 아이템이랑 돈이랑 이런 거는. 우리가 아니 나한테 돈 다
그러면 그렇게 분배하자. 너불이가 리타, 중력 돌,
남봉이 그 외 부산물.
오케이.
오케이 전부. 민준아, 나 진짜 부탁 하나 할 게 있어.
뭐?
리타님 좀 제발 괴롭혀줘.
알았어, 걱정하지 마.
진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도록 그 PTSD 만.
떴습니다.
아, 떴다. 오케이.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